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17포인트 오르고 마감을 했습니다. 오전장에는 조금 조정을 보였었는데, 오후장에 꾸준히 올라가지고 그래도 결국에는 17포인트 오르고 마감을 했네요. 코스닥 지수는 9.63% 포인트 올랐는데, 코스피보다 조금 더 올랐습니다. 코스피는 0.80% 올랐는데 코스닥은 1.30포인트 올랐기 때문에 코스닥이 오늘은 상승률이 코스피보다 조금 높습니다. 매수 주체를 보면은 개인이 873억을 팔고 외국인이 150억을 소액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기관이 1,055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187억 매수하고 또 외국인이 또 422억을 매수했어요. 그리고 기관만 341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금융투자가 또 265억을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선물은 개인이 618억을 매수를 하고 외국인이 2,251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만 2,897억을 매도를 했네요. 네, 오늘 금요일장 또 일주일이 다 갔는데, 그래도 지수가 오르고 끝나가지고 종목들이 그래도 빠진 것보다는 오른 종목이 더 많게 기분이 좀 좋게 끝났습니다. 네, 오늘 종목 중에서는 한국프렌즈가 어제 고점을 돌파하지를 못하고 음봉이 나왔죠. 85원 빠진 2235원에 마감을 했는데, 악재가 크기 때문에 그 이상은 가기 힘들다 얘기했죠. 만약 그것만 아니면은 이 정도 빠졌으면 2,500원 넘어가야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생각보다는 좀 많이 올라갔죠. 2,500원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좀 빠져가지고 2,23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2,000원 초반까지 오면은 또 매수는 가능한데 소액을 해야 돼요. 회사에 또 어떤 공시가 뜰지 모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고, 또 하게 되더라도 소액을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악재만 아니면 작년 그 실적도 좋고 여러 가지로 이익도 많이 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은 회사인데 그게 아주 흠이라서 그것만 아니면은 주워 담아야 되는 지금 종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 사자니 아깝고 사자니 좀 걱정되고 그런 종목입니다. 한국프렌즈가.
네, 그리고 오늘 메디톡스가 또 올라갔어요. 메디톡스는 뭐 약자만 떠서 빠지면은 계속 또 올라가는 성질인데요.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 똑같이 움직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종목은 뭐 다시 또 18, 9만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고점까지. 네, 12만원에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12만원에 매수했으면 수익률이 상당히 크네요. 네, 저번에도 10만원 악재 떠가지고 여기 10만원 초반대 있을 때 네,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뭐 추락하기 전까지 올라갔었죠. 19만원 가까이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면서 또 악재가 떠가지고 이번에 12만원, 11만 5천원 찍고 또 17만원까지 현재 거의 올라갔네요. 네. 이번에도 뭐 18만원, 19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메디톡스는 악재만 뜨면은 매수를 하면은 저가 매수 기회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만약 악재가 떠가지고 추락을 하면은 네, 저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때 매수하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높다겠죠. 네, 많이 올라갔습니다. 메디톡스. 네, 그리고 오늘 씨젠이 드디어 급등이 나왔어요. 오늘 거의 뭐 두 달 만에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10만원 초반대에 매수를 하라고 했었는데, 12만원 가까이 올라갔다가 한 번, 두 번 올라가고, 이번에는 빠지질 않았죠. 네, 빠지질 않고 있다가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특별한 뭐 큰 뭐 호재는 안 뜬 것 같은데, 그 급등이 나온 이유가 그 SK 그 바이오인가 뭐 상장이 됐잖아요. 그래, 그거 힘입어 가지고 같이 올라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간에 오늘 두 달 만에 급등이 나왔네요. 씨젠 11만원대에 네, 소액 매수 네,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빠지면 10만원 초반대에 네, 가능하다고 했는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올라간 거 쫓아가면 이렇게 내려가지고 손실 볼 수가 있거든요. 올라간 거는 공부 차원에서만 보라고 했습니다. 공부 차원에서. 네, 신풍제약도 장중에서는 조금 올라갔다 또 내려왔는데 그래도 250원 오르고 끝났습니다. 네, 거의 뭐 3만원대, 3만원 밑에 약간 내려왔다가 3만원을 깼다가 네, 3만원 복구했다가 이런 식으로 3만원을 뭐 치고받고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또 번지고 있고 여러 가지로 그 코로나 대장주기 때문에 씨젠하고 신풍제약은 올라가도 잘 뭐 빠지질 않아요. 빠지지를. 그렇기 때문에 만약 매수하고 싶으신 분은, 관심 있으신 분은 일단 올라갔을 때는 소액 매수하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소액 매수하고, 그리고 또 만약 빠지면 추가 매수, 네, 추가 매수 가능하니까 다시 또 만약에 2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온다면 추가 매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계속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팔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잘 빠지지는 않습니다. 코로나 좀 진정 기미를 보여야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진행형, 네, 지금 또 번지고 있잖아요. 또 그래서 지금 빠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에이루트가 오늘 급등이 나왔죠. 급등이 나왔는데 거의 뭐 상한가 말을 줄 알았는데 상한가를 말지를 못했어요. 말지를 못하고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왔다가 결국에는 5,180원에 네, 좀 빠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한 5,300원, 400원대에서 마감을 했으면은 차트가 참 좋았는데 조금 더 빠져가지고, 네, 그렇지만은 네, 아주 지금 상승 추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소액 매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제 바닥을, 네, 마지막 바닥을 보이고 밑에 긴 꼬리를 보였기 때문에 오늘 상승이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어제 매집을 안 하신 분은 조금씩 매집을 하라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고점에 사가지고 좀 많이 조정을 보였잖아요. 고점에 사신 분은, 추가 매수하신 분은 지금 수익이 좀 났고, 안 하신 분은 지금 본전 되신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조금 손실, 아직도 손실인 분도 있고 그러네요. 이 종목은 가게 되면은 6,500원까지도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6,500원. 코로나 관련주이기 때문에 만약 호재가 뜬다면 전고점 6,500원도 돌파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주식이 한번 또 올라가면은, 네, 올라가게 되면은 또 빠질 수가 있어요. 네, 계속 갈 수도 있지만 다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간 종목은 일단은 매수를 좀 어느 정도 많이 하면 안 되고, 네, 조금씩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만약에 상한가를 쳤으면은, 네, 상한가에 매도를 하라겠는데 상한가를 못 쳐가지고, 네, 매도는 못했습니다. 매도는 못했고, 만약에 상한가를 말았다면 팔렸겠죠. 그럼 내일 또 추가 상승하면 더 못 먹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상한가가 안 팔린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한번 지켜보면은, 네, 다시 상승이 나오면은, 네, 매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덕은 또 에이루트하고 같이 두 개가 가장 많이 조정을 보인 주식인데, 저 같은 경우도 에이루트가 600만원 까먹었었거든요. 600만원 까먹었었는데 오늘 거의 뭐 본전까지 갔었어요. 오늘. 대덕 같은 경우도 지금 급등이 나올 때가 됐는데, 네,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를 몰라요. 언제 나올지 감이 오는 것도 있지만은 생각같이 또 빨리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생각외로 또 늦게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BK탑스 이 종목도 차트를 보면은 저번에 5,000원대, 네, 5,000원, 여기 5,000원대거든요. 고점은 이제 7,000원인데 5,000원대 매수를 했는데 그 당시에 얼마까지 떨어졌었냐면은 2,700원까지 떨어졌었어요. 2,700원까지. 거의 뭐 반토막 났었죠. 예, 반토막 났었는데 이게 9,000원까지 올라갔어요. 9,000원까지.
이런 식으로 네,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여기 조정을 보였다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이 조금 나올 수도 있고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디까지 나올 거는 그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지만 또 생각 외로 많이 빠질 때가 있어요, 주식은. 네, 그때는 손절하면 안 되고 좀 기다리든지 네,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대응을 하니까 계속 올라갔잖아요. 올라가가지고 결국에는 9,000원까지 네, 올라갔죠. 아, 5,000원에 사가지고 7,700원, 네, 반도방이 났는데도 결국에는 올라갔습니다. 이 종목도 그때 매수하신 분이 여기서 종목 상담이 들어왔는데 제가 팔지 말라고 했거든요. 고점에 사가지고 7,000원대 사가지고 5,000원까지 와가지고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어차피 올라갈 주식이니까 팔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빠졌어요. 이 주식이. 빠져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이분이 빠질 때 매도를 해버렸어요. 손실 보고. 손실 보고. 이분이 매도하니까 계속 올라가가지고 결국에는 9,000원까지 올라갔죠. 네. 9,000원까지 올라갔는데 조금 빠졌을 때 매수 타이밍이라고 했는데 매도를 하더라고요. 결국은 못 참고 본인이. 그래가지고 손실을 봤는데 주식은 손실 보고, 네, 손실 봤을 때 매도해야 될 종목이 있고 좀 기다려야 될 종목이 있다고 했죠. 손실을 봤어도 매도를 해야 될 종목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다려야 될 종목은 네, 기다리면은 그 이익이 나든지 본전이 오기 때문에 그 손실 보고 네, 안 팔아도 됩니다. 자꾸 손실 보고 팔아버렸다면은 계좌가 자꾸 줄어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느 정도 네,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 너무 많이 매수를 하면은 네, 그 좀 무리가 가잖아요. 손실폭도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을 때는 많이 매수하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매수를 해야 돼요. 어느 정도. 좀 잘 번다고 해가지고 또 그 갑자기 또 많이 많이 먹어보려고 많이 매수하면 또 우연찮게 또 빠지게 돼요. 그런 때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원칙대로 원칙을 지켜가면서 네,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리딩 받는 분들은 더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물어보고 매수를 하세요. 개인적으로 혼자 알아서 하지 말고. 네, 대부분 리딩 받을 때 그 한 분 같은 경우도 그분도 계속 수익이 잘 났어요. 한 사기만 하면 계속 먹었거든요. 계속 10종목을 샀는데 계속 까먹지 않고 계속 먹었어요. 먹었는데 아, 이상하게 그분도 한 분도 또 본인이 또 많이 샀나 카톡을 해도 답이 없어요. 네. 손실을 봐가지고 그 뭐야 그 연락이 안 되면은 이해를 하는데 계속 많이 벌었는데도 그 연락이 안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세 분째인데 벌써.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벌어주면은 본인들이 또 의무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주식이 또 사는 것마다 또 올라가니까 또 이게 만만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만만히 보면 안 된다겠죠. 원칙을 지키고 네, 정석 투자를 해야 됩니다.
욕심 부리고 한 번에 좀 이번에 많이 벌어볼까 들어가면 이상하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그렇게 되면 또 그 종목이 또 생각보다 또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사놓으면 또 추가 매수하기도 뭐하고 돈이 없잖아요. 돈이 또 추가 매수하면 또 부담 가고 그 몰빵이 돼버리거든요. 몰빵이. 그 조금 남아있는 자금을 거기다 추가 매수를 해버리면 몰빵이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도 부담이 가고 그렇습니다. 그 한 종목에 아무리 많이 매수를 해도 자기 자본금의 3분의 1 이상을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3천만 원이 있으면 1,000만 원, 한 종목에 1,000만 원 이상 매수하면 안 돼요. 1,000만 원까지는 진짜 좋다 싶으면 가능한데, 한 종목에 2천만 원 이렇게 매수하면 나중에 빠지게 되면은 다른 종목 조금 사놓고 하면은 그 추가 매수할 자금이 없어요. 그래서 자금하게 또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 몰빵이 되기 때문에 한 종목에 부담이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석 투자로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이 했고요. 또 주말 또 이틀 푹 쉬시고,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봐가지고 방송할 만한 게 있으면은 네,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